수요일 말동화 시간입니다. 오늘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위로와 힘도 얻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듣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팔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자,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사 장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계속해서 모압왕 발락과 어, 당시 선지자였던 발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모압 왕이었던 발락은 여러분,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에게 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싸워서는 이길 가망이 없구나 생각하면서 다른 전략을 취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나름 당시에 용하다는 선지자였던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모압왕 발락이 많은 복채를 가지고 발람에게 찾아가지요. 근데 그때 발람은 자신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실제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으나 두 번이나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 발락이 세 번째로 이제는 장소를 바꾸어서 발람에게 저주하기를 원하는 부분이고요. 그럼 네 번째는 발람 스스로 예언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 번째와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축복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대적들의 멸망을 예언하게 되지요.
그리고 오늘 결론으로 이십오 절에서 마지막에 발람과 발락이 헤어져 각기 제 갈 길로 갔다라고 오늘 민수기 이십사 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십이 장부터 계속되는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지 좀 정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이들의 모습 속에서 집요한 대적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두 번 실패하고도 결코 포기하지 않지요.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이들은 세 번, 네 번 계속 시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발락이 발람을 이용하듯이 때때로 사단, 대적은 영적인 사람을 이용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더 영적으로 민감해야 되고요. 그리고 인내로 영적인 싸움을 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또 한편으로 우리 또한 쉽게 포기하지 않으면서 긴장을 풀지 말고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혼자여서는 안 되고요. 함께함이 필요합니다. 서로가 지칠 때는 격려해 주고 손잡아 주고 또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서 함께 이 길을 갈 때 우리 모두가 함께 영적인 승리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서로서로 함께하는 우리 모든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자, 발락과 발람이 이제 장소를 바꾸고 방법을 바꾸고 상황을 바꾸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도 통하지가 않지요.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무리 장소를 바꾸고 환경을 바꾸고, 어, 그리고 방법을 바꾼다고 할지라도 본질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우리 자체가 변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질, 중심이 변할 때 우리가 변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느 한 곳에 머물러 있더라도 여전히 변화하고 성장하고 새로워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꾸 성장을 핑계로 여기저기 옮겨 다니고 다른 방법을 시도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변화되지 않는, 않는 사람, 그러면서 자꾸 다른 상황을 탓하고 다른 사람을, 어, 탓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에게 허락한 삶의 자리를 잘 인내로 지켜가면서 바로 그곳에서 우리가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축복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바로 그런 은혜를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그의 백성들, 그의, 그의 자녀들을 축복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을, 다른 생명을 축복하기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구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된 말씀이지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어디선가 우리가 들었던 기억이 있지요. 어디서 들었을까요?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럼 창세기 십이 장 처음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 그의 백성들을 늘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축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되기를 바라시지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축복으로 제가 이웃과 이 땅을 축복하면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꼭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계속되는 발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발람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처럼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실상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발람은 겉모습만 그랬을 뿐 실제로 그의 관심은 다른데 세상의 물질에 있었습니다. 그런 발람의 결국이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의 기록처럼 각기 제갈 길로 갔으면 좋았겠지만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발람이 물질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방법을 발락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그것은 자신이 저주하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이 스스로 무너지는 방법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인지 하나님 내일 본문에 잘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발람의 최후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민수기 삼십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러분, 미디안의 왕들이 죽을 때 그리고 발람이 함께 죽임을 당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발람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겉과 속이 다른 양다리 신앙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 같지만 한편으로 그의 속으로는 여전히 세상 욕심을 추구합니다. 이 둘을 다 얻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나마 건강한 방법으로 그 둘을 얻으려고 하면 그나마 괜찮지만 발람은 부패한 마음으로 교묘하게 속이면서 이득을 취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면 이런 발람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 안에는 이런 모습은 없는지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욕심을 채우거나 그것은 아니더라도 우리의 고집을 이루려고 하는 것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발락과 발람의 모습을 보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첫째는 우리의 대적이 집요하고 교묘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인내하면서 끝까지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본질이 중요합니다. 상황이나 환경, 어떤 방법의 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 본질이 하나님을 향하고 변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축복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또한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통해서 이 땅과 생명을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야 함을 잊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러분, 양다리 신앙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분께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이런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교회를 위해, 이 땅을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축복의 통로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귀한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길 소망하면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